네, 안녕하십니까. 취투 인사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는지요? 지금 제가 이제 꿈꾸고 있는 플레어 멤버, 곧 DeFi의 세계, DeFi는 이제 플레어로 끝내기 위해서, 그리고 또 저희와 이제 맞는 분들을 제가 이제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수 정예로 갈 거고, 뿐더러 이제 DeFi는 플레어로 거의 끝낸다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플레어를 안다는 거는 XRP의 진정한 홀더 중에 한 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또 이제 플레어 네트워크가 출시가 되겠죠. 런칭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XRP 하나로 여러가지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를 경험을 하고 이런 플랫폼을 활용을 잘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멤버, 저희 또 간부님이 또 계십니다. 그분께서도 거의 디플레어 144개, 거의 지금 뭐 며칠 지났으니까 거의 뭐 엄청나게 많으시죠. 이렇게 디플레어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소수, 그렇죠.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이런 DeFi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고는 있지만 선뜻 이렇게 디플레어 같은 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적다. 그만큼 사람들이 대중은 무관심하죠. 그래서 이 기회를 빨리빨리 삼으시고 빨리빨리 취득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디플레어 이제 가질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V2 같은 경우도 이제 100만 개 한정으로 지금 디플레어를 이자로 지금 제공하고 있는데 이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 뿐더러 이제 플레어 네트워크가 이제 출시가 되면은 디플레어를 가지고 이제 swap을 하겠죠. 그 플레어 네트워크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토큰으로 가능하니까요. 계속 시간이 가면 갈수록 늦어집니다. 그래서 초기 선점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와 같이 이런 플레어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한테 1대1로 채팅을 주시고, 그 다음에 면접입니다. 면접. 간단하게 면접을 볼 거니까요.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도 저와 맞는 사람을 원하지 맞지 않는 사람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저와 맞는 사람들을 100개 되길 희망을 하고, 저희와 이제 생각이 같다면 같이 가야죠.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지원을 하시고 그리고 저희와 함께 가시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